야, 맛있다. 야야야야. 아, 이거 그만 좀 침 좀 묻혀, 아빠 손에다가. 연어다, 연어. 연어.
오, 연어다.
반만 먹어, 반만. 뭐라고?
먹어!
안 먹기 왜 안 먹어? 앉아. 어, 너무 맛있어서 아껴 먹냐? 어, 이게 진짜 생연어다, 야, 이거는.
음, 연어 말린 것 같은데?
진짜 연어다, 야. 연어. 자.
제일 비싸 소간이. 우리 리치 점심 잘 먹네요.
아, 그만 좀 달려들어라. 아우, 새끼야.
어, 리치 왔다 갔다 해.
냄새 어때?
안 냄새난다.
얘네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먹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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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야야야야, 반만 먹어, 반만. 이거, 이거 너무 힘들어. 자, 이거, 이거 먹자, 마지막으로. 어우, 진짜 소간이다, 이거는.
음.
자.
음. 진짜 좋아하는데?
아니, 안 좋아하는 게 없어요. 애들은 다 좋아하지.